그쵸. 아.
그럼 다시 다시 불러드리면 되지 않을까?
예, 그 다시 불러드리겠습니다. 제
처음부터 다시.
처음, 아예 처음 다시 뽑을까요, 그러면?
아니, 그럼 이거 이거
그렇죠, 그렇죠. 그건 안 되겠죠? 아.
지금 뽑은 거는 그대로 불러주세요.
예, 그대로 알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 그, 아, 마이크가 잘 안 들렸다고 하네요. 그쵸? 아, 죄송합니다. 제 점검이 좀 덜 돼가지고 죄송합니다. 지금까지 별 얘기 다 했는데 하나도 안 들렸나 보네요. 그쵸? 일 번 팀 다시 불러드리겠습니다. 예. 어, 일 번 팀은 웅산초 일 팀입니다. 웅산초 일 팀. 웅산초 일 팀은 신소은, 오서인, 이가인, 최인아, 김나연. 그리고 금호초 일 팀 최준영, 김현진, 전성준, 한민규. 그리고 예산중 삼 팀 김태환, 정태우, 박재신, 김민우. 그리고 예산중앙초 일 팀 오준규, 조인성, 장수진, 한유진, 최진우. 그리고 봉산초는 한 팀이라서 학생 이름 부르지 않겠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아, 열심히 얘기했는데 하나도 안 들었네. 아, 참 슬프네요. 예. 예산중 오 팀입니다. 이제 박경규, 이대원, 최유찬, 이현률 학생입니다. 다음 칠 번 팀은 예산중 일 팀입니다.
예산중 일 팀입니다. 김재욱, 우승모, 이상민, 최은우. 다음은 웅산초 이 팀입니다. 김대혁, 배준서, 이기원, 최지환, 김성재 학생입니다. 그리고 구 번은 광시중입니다. 광시중 써주세요. 광시중. 예, 한 팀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예산중 사 팀입니다. 이요한, 박한결, 양희원, 이종현 학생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예산초 일 번입니다. 이병민, 김민상, 장지원, 황규영, 김민규입니다. 예산중앙초 이 번 장윤, 오선규, 허준영, 김지훈, 박천명입니다. 이제 수덕초, 수덕초 이 번입니다. 수덕초 이 번 이시우, 송현태, 정형민, 김원형 학생입니다. 수덕초 일 번 문성준, 신민석, 박우빈, 이병헌 학생입니다. 실향초입니다. 실향초. 십오 번 실향초. 다음은 덕산초 일 번 백성현, 김강찬, 이우림, 유명재, 엄인혁 학생입니다. 예산여중 일 번 김신이, 박선우, 성수연, 이의정 학생입니다. 수덕초 삼 번 구도은, 주민지, 주은지, 김민서 학생입니다. 어, 예, 이제부터는 행운의 부전승 일곱 팀 남았습니다. 예산중 이 팀 강민수, 곽상신, 고동현, 한휘령 학생입니다. 그리고 고덕초입니다. 고덕초. 그리고 양신초입니다. 예산여중 이 번 김예린, 김혜빈, 이경빈, 하정현 학생입니다. 덕산초 이 번 정가연, 김서정, 김다솜, 손지현, 문소연 학생입니다.
예산초 이 번 염고은, 이은서, 전민준, 이솔희, 양희준 학생입니다. 금호초 이 번 맹지효, 배종후, 장은석, 최윤서입니다. 네, 다 드론 축구는 다 대진을 뽑았고, 예, 정리를 한번 할까요? 알겠습니다. 아, 할 얘기, <laughs> 예, 그 드론 축구는 이렇게 결론이 났고, 예, 스물다섯 팀 중에서 예, 일곱 팀이 부전승으로 올라갔습니다. 예, 이제 확인하시고 로봇 축구 대진을 시작하겠습니다. 네, 로봇 축구 대진은 총 이십일 팀이 참가 신청을 하여서 예, 이십, 이십일 팀 중에 열 팀이 한 번 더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. 즉 열한 팀이 부전승으로 올라가게 됩니다. 저 이것도 아까랑 같이 접고 시작하겠습니다. 같이 접고. 예. 네. 로봇축구 대진 이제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부터 이십일 번까지 부르는 순서에 따라서 진행할 것이고, 아까랑 같이 동일 학교의 경우에는 일 번, 이 번 저희가 임의로 순서를 정했습니다. 그리고 학생 이름으로 구별을 하시면 됩니다.
네, 제가 뽑겠습니다. 용동초등학교입니다. 용동초등학교 이 번 이제 봉산초 일 번 신유림, 심어진, 전유민, 함소연 학생입니다. 삼 번 팀 예덕초 일 번 김동영, 유무결, 이종훈, 임창일 학생입니다. 사 번입니다. 예덕초 이 번 윤다현, 이예진, 이인행, 정혜인 학생입니다. 네, 금호초 일 번 팀 서동휘, 안석현, 정지훈, 최수호 학생입니다. 응봉초등학교입니다. 응봉초등학교 한 팀 나왔네요. 웅산초 일 번. 어, 이제 지금 위에 보니까 예덕초 일 번, 예덕초 이 번 같이 붙네요. 어, 아쉽네요. 그쵸. 웅산초 일 번 김나연, 김성재, 박성배, 김대혁. 과연 예산초 이 번 이지형, 박재윤, 신가인, 신혜담 학생입니다. 또 신양초 이 번 양명호, 이정범, 김승준, 신용균 학생입니다. 신양초 일 번 어이구 최지유, 한승아, 김태희, 김승현 학생. 집안 싸움. 네, 기대하겠습니다. 예. 이제 행운의 부전승 팀들. 예산초 일 번 추율, 신성민, 손호원, 이은규 학생입니다. 고덕초 일 번 신유빈, 송지영, 박성규, 김재근 학생입니다. 어이구, 고덕초 이 번 김우진, 원은별, 막심, 이현택 학생입니다. 집안 싸움 벌써 세 팀이 나왔네요. 그쵸? 예. 덕산초등학교입니다. 한 팀 나왔네요. 구만초등학교입니다. 금호초 이 번 권서율, 곽서현, 박지후, 곽성현 학생입니다. 예산중앙초 이 번 양소윤, 이예주, 서유안, 박천명 학생입니다. 십팔 번 팀 수덕초등학교입니다. 수덕초등학교 한 팀 나왔네요. 네, 봉산초 이 번 김서정, 이예은, 정다미, 정민성.
예산중앙초 일 번 배슬기, 한유진, 장윤, 최우진. 마지막 한 팀. 아이, 빠졌다. 아이, 아휴. 웅산초 이 번 백인혁, 조성민, 배, 아니, 최형우, 배준서 학생입니다. 네, 이 추후 정리된 내용은 이 생방송이 아니더라도 스트리밍으로 시청하실 수 있고 또 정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공문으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 번, 이 번 번호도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 다 구별을 가게 해서 보내드릴 예정이고, 그리고 이 스트리밍 파일은 남아있으니 예, 언제든지 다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로봇축구 대진 및 드론축구 대진이 끝났고, 어, 마지막 예선 일정을 알려드리면은 드론축구는 칠월 칠일 수요일 십사 시 삼십 분이고, 로봇축구는 칠월 십사일과 십오일에 걸쳐가지고 예선을 진행하고 각각 사 강 팀까지 정하기로 했습니다. 예, 각 팀별로 로봇축구 같은 경우에는 십사일인지 십오일인지는 저희가 추후 공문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